자, 오늘은 어, 농업인 주택이 가능한 토지예요. 어, 농업진흥구역에 있는 토지인데 본 토지입니다. 보시면 약간 도로보다 내려가 있어요. 이게 오백오십삼 평이니까 이백 평 매립하셔서 농업인 주택 가능하고요. 나머지, 나머지 평수로도 어, 농지대장을 만들 수 있는 면적이 충분한 그런 토지입니다. 현재 이 도로에요, 상수도 묻혀 있고요, 오수도 묻혀 있어요. 그래서 어, 일반적인 농업진흥구역에 있는 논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이 논은요, 어, 마을 동네길에 접해 있는 논으로 보시면 되고요. 현재 지금 본 토지인데 어, 아까 말했듯이 한 이백 평 매립하셔가지고 집이 없으신 분들 농업인 주택으로 가능한 토지를 소개합니다.